자, 굿모닝 화려한 달날입니다. 자, 기존에 제가 쭉 검토를 해오고 실투도 많이 올렸었죠. 올렸었고, 뭐 모투를 제가 위주로 올리는 이유는 이것만 보고 불나방처럼 달라드는 분들이 이제 초보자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위험성을 좀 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실투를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일단 금액이 좀 작은 걸 올렸는데요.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이제 사행성 조장이죠. 사행성 조장. 뭐 금액 큰 거 올리면 사람들이 여기에 뭐 심취해 가지고 나도 알 수 있다, 며칠 만이면 나도 뭐 건물을 하나 머릿속에서 지어내고 있는 그런 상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조심스럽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실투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 많은데 지금 보시면은 실투죠. 예, 실전 캐치로 나와 있죠. 이렇게. 자, 수익 거래수가 사 회고 수익 삼 회고 총 거래수 사 회, 그 다음에 수익 거래 삼 회, 그 다음에 손실거래 일 회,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 승률이죠. 자, 이게 금액하고 이런 거는 가릴게요. 금액이 있으면은 이제 또 이제 혼란스러워 하실 것 같아서 금액은 줄이고 수익이 났다 안 났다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날짜로 해서 이제 빨간색이죠. 끝에만 제가 보이게 해놨습니다. 자, 총 거래수 사 회, 그죠? 그 다음에 수익 거래수 제로, 이거는 손실이 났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어, 이 종목은 수익, 수익, 수익. 자, 이제 시간을 봐봅시다. 아홉 시 이십사 분에 매수를 해서 몰빵식입니다. 그 다음에 아홉 시 이십칠 분에 팔았죠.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. 이 점 오 퍼센트 수익이 났고, 그 다음에 아홉 시 이십팔 분에 또 샀죠. 그럼 여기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과 함께 여기 이제 매칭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삼십사 분에 팔았죠. 그 다음에 사십오 분 쉬었다 가는 거죠. 그래서 몰빵, 몰빵, 몰빵 세 번을 하면은 이 퍼센트, 이 퍼센트, 이 퍼센트, 그럼 총 이 퍼센트의 수익입니까? 아니죠. 이 퍼센트, 육 퍼센트, 이 퍼센트, 사 퍼센트, 육 퍼센트죠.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낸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요거는 이제 손실이 났죠. 그래서 두 개가 수익이 나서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겁니다. 모투와 실투가 틀리다는 것은 검색식을 잘못 짰기 때문이죠. 어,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이게 들어오면 힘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고, 검색식을 할 때는 굉장히 힘듭니다. 이게 하나 검색하는데 여러 개를 검증해야 되고, 뭐 하나가 좀 삐끗하면 그것을 배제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섬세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간과하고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지, 며칠 오 퍼센트 수익이다, 그 댓글 남긴 거 보니까 오 퍼센트 수익이 나는데 실투를 하고 있다, 수익이 나지만 모투와 실투는 틀리다. 뭐 잘못 짠 거예요. 뭐 저는 똑같이 나오거든요, 지금 모투랑 실투랑. 그거 뭐냐, 디테일하게 들어오질 못했다는 겁니다. 그 디테일함을 이겨내야지, 예, 똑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.
자신의 그 결과물 가지고 남의 것까지 싸잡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정립을 시켜 드립니다. 그럼 초보자분들은 연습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어, 실투에 임하시는 게 좋고, 최소 육 개월 이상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너무 쉽게 다가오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또 검색식을 받아서 하는 분들 계시겠죠. 근데 그게 그렇게 쉽고 녹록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아, 이거를 해야 될 때 겠다라고 생각이 어떤 마음이 드셨으면은 정말로 독한 마음 먹고 예, 시작해서 끝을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모두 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면 될 겁니다. 모두 화이팅입니다.